안녕하십니까. 하나두기고입니다. 해결되지 않는 숨겨진 문제를 치유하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교회를 위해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하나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기도합니다. 2월 마지막 주 소식 전해드립니다. 처음 나오신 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새가족실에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련 안내입니다. 제2기 중고 1차 합숙이 나의 복음, 말씀, 기도 확립을 주제로 2월 24일부터 3일간 진행되며 20명 참석합니다. 237 화요제자훈련이 2월 25일 덕평 RUTC에서 진행됩니다. 차량 신청은 사무실에서 해주시고 당일 오전 6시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유년부 봄방학 집중훈련이 영적 서밋의 3집중을 주제로 2월 26일부터 3일간 유년부실에서 진행되며 40명 참석합니다. 초등부 초등합숙 1기가 2월 27일부터 이틀간 초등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세계 청년 리더 수련회가 세계교회 살리는 청년시대 열어야를 주제로 3월 1일 덕평 RUTC에서 진행됩니다. 김사면 목사외 36명 참석하며 당일 오전 6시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3월 1일 토요 핵심 훈련은 휴회합니다. 237 새가족 현장 사역자 훈련이 3월 4일 임마누엘 부산교회에서 진행되며 2월 28일까지 위아.kr에서 등록받습니다. 담임 목사님 일정입니다. 25일 237 화요제자훈련, 26일 RTS 원장 특강에 참석하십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산업선교회 월례회가 2부 예배 후에 하나홀에서 있습니다. 선교위원회가 오후 1시 30분부터 3층 구초등부실에서 있습니다. 전문별 포럼이 오후 2시 30분부터 고등부실에서 있습니다. 중독 예방치유 사명자 모임이 오후 2시 30분부터 초등부실에서 있습니다. 재직회가 다음 주일에 있습니다. 2월 21일 하나렘 어린이집 영적군사 파송식, 22일에는 하나서밋스쿨 제1회 졸업식 및 성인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새로운 걸음을 시작하는 렘넌트들을 위해 많은 축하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인 동정입니다. 이대교구 월성 1구역 장정영 권사 시모께서 소천하셔서 은혜 가운데 장례를 마쳤습니다. 많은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